박명수 집사님, 우리 희수이경이 Happy New Year. 여기는 수원의 광교산이라는 곳입니다. 참 시간이 빨라요. 저 같이 예배드리던 2019년이 까마득합니다. 그래서 2021년은 그렇게 지나갔고 2022년이 됐어요. 우리 각각 중국과 또 캐나다와 서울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 2022년에 다시 또 볼지는 몰라도 우리 같이 각각 있는 곳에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예배드리고 일하고 사랑하는 우리 좋은 나무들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사랑합니다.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